안녕하세요. 블로그 읽어주는 남자 소금꽃입니다. 화천으로 떠나는 겨울여행, 화천 가볼만한 곳 럭키7 이란 블로그 내용을 읽어드릴까 합니다. 화천하면 어느덧 겨울여행의 메카가 됐죠. 물론 산천어 축제가 영향을 준 건 사실입니다만 아시는 분들은 그 이전부터 화천이 겨울여행의 최적지였음을 익히들 알고 있으셨고요. 그에 따라서 제가 이제 몇 년 동안 화천을 많이 다녀보니까 겨울여행에 최적화되어 있는 곳이 좀 따로 있겠다 싶어서 그 중에서 행운의 숫자 7개, 그래서 7군데 럭키 세븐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1번. 제가 1번으로 꽂은 거는 산천어 공방이에요. 주소는 화천군 화천읍 산수화로 8이라고 돼 있지만 화천군청 뒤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백문이 불여일견 사진을 한번 보죠. 산천어 공방 이렇게 써 있는데 제가 방문했을 때는 이제 조금은 늦은 오후였기 때문에 안에 어르신들이 작업 중이었습니다. 여기 화면 보이시죠? 연세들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인데 손길이 예사롭지가 않아요. 이분들이 한지에다가 색깔을 칠하고 글씨를 넣고 그 다음에 반생이라고 아시죠? 이렇게 두꺼운 철사, 이걸로다가 산천어 등을 이렇게 얼개를 잡는 작업들을 합니다. 이 과정이 굉장히 즐거워요. 이렇게 서로 농담 주고받으시면서 축제 얘기도 하고 살아가는 주변 신변 잡기 얘기도 하시는데 굉장히 자연스러운데 알고 봤더니 여기가 이분들 일터예요. 1년 12달 거의 산천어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이분들의 손길이 다 있는데 화천 군민이 2만 5천 명 정도 헤아립니다. 그래서 선등거리 가시면은 산천어 등이 쫙 거리를 가득 메우고 있는데 그 숫자가 2만 5천 개예요. 그게 화천 군민의 숫자와 이렇게 매칭을 시킨 거죠. 그 수많은 산천어 등을 이 산천어 공방에서 만들고 수선하고 다듬고 이렇게 하는 작업을 거의 1년여를 진행을 하면서 12월 혹은 1월 달에 진행되는 산천어 축제 때 짠 하고 오픈하는 거예요. 산천어 공방을 제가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 이유는 산천어 축제가 굉장히 성공한 아주 성공 사례로 평가되잖아요. 근데 단순히 규모만 크고 이렇게 사람이 많이 온다고 해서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 주민들과 지역 경제에 어떻게 축제가 기여를 하고 있는지를 제일 잘 보여주는 사례예요. 산천어공방은 화천을 방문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일단 무지 예뻐요. 그리고 아이들 되게 좋아할 만한 요소가 많고 어르신들이 굉장히 친절하세요. 그래서 화천 여행, 화천에 대한 그런 인상이 아주 굉장히 좋게 자리 잡죠. 자, 두 번째, 산천어 공방에 이어서 두 번째 제가 추천드릴 곳은 이외수문학관 아시죠? 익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화천을 상징하는 이제 작가로도 유명하고 원래 기인이라든지 기존에 이제 스토리 작가로 원체 유명하시니까 제가 별다른 소개는 안 합니다만, 위치는 상서면에 있는데 감성마을이라고 그래서 이외수문학관 주변을 이렇게 감성마을로 아예 특화시켜내서 많은 분들이 찾고 있죠. 화천을 외부에 알리는데 아주 1등 공신이기도 합니다. 산천어 축제만큼은 아닐지라도 화천을 상징하는 그런 여행 명소가 된 지 이미 오래됐는데, 이곳이 주목받는 이유는 국내 최초로 생존 작가의 문학관이라는 점이 크게 기여를 했어요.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하면 이외수 작가님이 생존해 계신 분이시잖아요. 이렇게 사후가 아니라 살아계신 와중에 문학관을 만든 첫 번째 문학관인데, 이외수 작가와의 그 작가님이 사시는 공간도 같이 있고 작업하는 공간도 같이 있어서 방문자들이 단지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사후에 어떤 문학관 체험관을 방문하는 것과는 좀 다르게 가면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이외수 작가님과 이렇게 미팅, 그러니까 만남도 가능하고 설명회도 같이 듣고 사진도 같이 찍는 그런 행운이 많이 있어요. 뿐만 아니라 주변에 산책로도 잘 돼 있어서 설령 이외수 작가님을 뵙지 못하더라도 그 자체만으로 아주 좋은 즐거운 여행 명소가 됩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는 안타깝게 이외수 작가님이 자리를 비우셔서 같이 사진을 찍지는 못했지만 아무튼 감성 돋는 감성마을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이외수 문학관은 그 자체로 여행 명소가 됐어요. 그리고 더불어서 이외수 작가를 사랑하는 팬클럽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입구로부터 그 안에 구석구석에 이렇게 노란 포스트잇으로다가 사랑해요 이외수님 이런 메시지들, 서로 고객하고 소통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참 독특한 즐거움을 줍니다. 사진을 살짝 볼까요? 이외수 문학관에서 갤러리 형태로 돼 있는데 실물 크기의 등신대가 곳곳에 있어서 이외수 작가님이 설령 자리에 없어도 같이 사진 찍는데 굉장히 재밌는 경험을 하게 되고요. 지금 사진에 보이는 거는 어썸 마트라고 해서 그 안에 모월당과 산책로 몇 가지 이렇게 부속 건물들이 있는데 그런 내용을 좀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이외수 문학관에 의해서 세 번째로 제가 추천드리는 여행 명소, 화천에서 가볼 만한 곳 세 번째 여행 명소는 산천어 커피 박물관입니다. 커피 좋아하시죠? 저도 굉장히 좋아해요. 하루에 뭐 많게는 한두 잔씩은 꼬박꼬박 드는 것 같고, 못해도 뭐 그 2, 3일에 한 번씩은 이제 커피숍에서 사람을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커피는 어느덧 뗄래야 뗄 수 없는 이제 우리의 이제 기호품이 됐는데, 위치가 산천 시네마 극장 바로 맞은편에 있어요. 화천군청 앞에 있고, 그러니까 화천군청에 가면 거의 뭐 바로 만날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가 참 역사가 독특해요. 제임스 리라는 분이 한 분이 개인이 지금까지 모은 게 1천여 점이나 된다 그러네요. 커피 관련한 기구, 뭐 드리퍼부터 시작해서 그라인더 등등등. 박물관이라고 할 만해요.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아기자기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겨울 여행지로 딱이에요. 커피가 따뜻하잖아요. 그 따뜻하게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그 향과 연기, 운치가 있는데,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겨울여행 감성을 즐겨보는 것 굉장히 추천해 볼 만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화천이 굉장히 춥잖아요. 굉장히 위에 있는 지방이다 보니까 추운데, 추운 지방을 여행할 때 커피 한 잔의 여유가 딱 떠오를 때, 이때 커피 박물관을 들어가 보시면 커피 한 잔 값, 제가 갔을 때는 이제 5,000원이었는데 입장료죠. 입장료인데 커피 한 잔을 또 이렇게 서비스를 받아요. 그러니까 결국 차 한 잔 마시면서 박물관을 돌아보는 행운이 있는 거죠. 좀 더 여유가 있다면 커피 한 잔 드시고 맞은편에 시네마 극장에서 영화 한 편 이렇게 때려도 굉장히 그 화천 여행이 즐거워집니다. 사진 몇 장을 공유해 볼까요? 외관은 좀 심플해요. 심플하고 규모가 이렇게 좀 아담한 크기고, 근데 안은 내용이 상당히 버라이어티하고 다양하고 깊이가 있어요. 보세요. 이 기구 하나들 하나들이 예사롭지 않죠? 수십 년에서 수백 년 된 것들도 있고, 보시면 그라인더 하나만 봐도 세월의 흔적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콩을 볶는 과정을 볼 수도 있고요. 설명서를 보십시오. 이탈리아 군인이 전쟁터에서 갖고 다니던 커피 그라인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전쟁 중 에스프레소 한 잔의 여유. 이 지금 저로서는 납득이 안 가는데, 이 총알이 막 빗발치는 전쟁터에서 커피 그라인더가 있고 에스프레소, 우리 정서와는 살짝 어려움이 있지만 이렇게 운치와 풍치를 즐겼던 거죠. 이 문화적인 커피가 갖고 있는 문화적인 향취가 이제 굉장히 깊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런 장비를 어떻게 구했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개인 박물관 치고는 이 소장하고 있는 유물이나 장비들이 정말 대단해서 그 가치가 대단합니다. 화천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 세 번째 커피 박물관이었고요. 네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곳은 살짝 의외스러울 거예요. 저는 이제 이건 이제 개인의 호불호가 있겠지만 네 번째 화천향교를 소개합니다. 주소는 화천읍 하리에 있어요. 하리 뭐 이렇게 말하면 좀 애매한데 화천군청 뒤에 약간 뒷산에 있는데 그 장점이 있다면 살짝 언덕에 있어서 화천향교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화천 그 강이 쫙 보이고, 그 다음에 제가 갔을 때는 이제 산천어 축제 때 많이 방문했으니까 밤에 막 불꽃놀이 같은 거 하면 다 보여요. 그러니까 약간 언덕이다 보니까. 근데 사실 그것 때문에 이곳을 추천하는 것은 아닙니다. 원래 이곳을 추천하는 분들 블로그 후기를 많이 보시면 벚꽃이 만발할 때 많이들 다녀오셔서 글을 쓰셨어요. 근데 저도 벚꽃이 있을 때 많이 가봤지만 제가 갔을 때는 겨울 풍치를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향교가 갖고 있는 의미가 있잖아요. 옛날로 따지면 조선시대 지금의 대학교 기능을 갖고 있는 거죠. 사립, 아니 국립기관이니까. 근데 깜짝 놀랄 만한 것이 화천이라면 지금도 오지에 해당할 만큼 서울로부터 거리가 먼 곳인데 과거 조선시대 이렇게 먼 거리에 이렇게 규모가 큰 향교가 있다는 사실이 놀랍기만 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 화천향교가 주는 기본적으로 고즈넉한 분위기가 있어요. 들어서는 순간 괜히 이렇게 호들갑스러고 이런 것들 다 가라앉고 경건해진다고 할까요? 약간 생각에 잠기게 되는 그런 곳이어서 여행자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행은 막 흥겨운 것만 여행은 아니잖아요. 즐겁고 신나고 버라이어티하고 막 이런 것만이 아니라 좀 전에 커피박물관처럼 가끔은 진득한 향기에 이렇게 취해보는 것도 괜찮을 텐데, 커피와는 또 다른 느낌의 이렇게 진한 그런 풍치에 취해보는 것이 바로 화천향교라는 것이죠. 겨울에 한번 방문해 보시면 봄이 궁금해져요. 그 약간은 앙상한 나무까지만 있던 것에 벚꽃이 어떻게 흐드러지게 필까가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이듬해 봄에 한번 가봤는데 역시나 제 생각대로 활짝 핀 벚꽃이 또 장관이더라고요. 하지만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겨울 여행지로서 화천향교입니다. 화천을 빛내주는 몇 가지 요소가 있는데 저는 화천향교를 빠짐없이 추천을 드려요.
자, 네 번째는 화천향교였습니다. 그러면 다섯 번째는, 그 전에 화천향교 사진을 몇 가지 보여드릴까요? 명륜당 모습이죠. 명륜당, 이때는 이제 조금 시간이 늦어서 그 오픈하는 시간이 따로 있어요. 그 화천을 향교는 관리하는 측면에서 명륜당이 있고 그 저쪽 뒤에 그 현판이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대성각이겠죠. 이제 공자님 모신 사당이 있는 곳이 이제 대성각이고, 명륜당은 이제 우리 학생들 이렇게 가르치는 공간입니다. 자, 저쪽 위에 그 이제 솟을대문처럼 서 있는 곳이 대성각 들어가는 입구인데 지금 여기서는 보이지 않죠. 이게 이제 전체적인 외곽 모습인데 규모가 이 정도면 꽤 큰 거예요. 화천을 생각해 보시면 작은 곳임에도 불구하고 이렇듯 향학열이 불타올랐던 아주 뜻깊은 곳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다음은 다섯 번째. 요번에도 많은 여행자들이 추천하는 곳은 아니에요. 그러고 보니까 조금은 이제 제 개인적인 취향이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이곳은 어린이들을 대동한 가족 여행이라면 추천드릴 만합니다. 그 다음에 어른들도 추천할 만해요. 어른들은 다른 이유로. 이건 설명을 드려볼까요? 주소는 간동면에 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거리로 말하는 게 빠르겠죠. 화천군청에서 이곳 토속어류 생태체험관이 한 7, 8km 남짓? 근데 우리에게는 딴산 유원지로 되게 유명해요. 그 캠퍼들. 이곳이 무료 캠핑장으로 되게 알려져 있고, 최근에는 차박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찾아요. 차박 아시죠? 차에서 이렇게 주차시켜 놓고 꽁문을 열거나 옆구리를 열어서 차에서 숙박을 하면서 캠핑을 즐기는 이제 새로 나왔던 문화인데, 차박 매니아들이 많이 찾죠. 그리고 이제 무료다 보니까 여름에는 꽤 번잡스러울 정도로 많아요. 근데 겨울에는 찾는 이가 별로 없습니다. 화천 자체에서도 살짝 골짜기에 있고 외통수에 있다 보니까 많이들 안 찾아요. 그래서 겨울 여행지로 으뜸인 곳이죠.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이 화천 토속 어류 생태체험관은 좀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화천하면 산천어 축제로 당연히 떠오르고 산천어의 고장이잖아요. 이곳에서 산천어 관련한 스터디를 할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인터넷 서핑만 해도 되겠지만 실제로 산천어를 키우고 뭐 이제 여러 가지 연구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 가지 문제 하나 드려볼까요? 산천어랑 송어, 평창의 송어 축제 유명하잖아요. 화천은 산천어 축제고, 송어와 산천어 구별할 줄 아십니까?
모를걸요? <laughs> 저도 여기 가기 전에 몰랐어요. 물론 육안으로는 구별하기 사실 어려워요. 그렇게 엄청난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근데 약간 정확한 말로 따지면 여기 이런 말이 써 있어요. 송어가 회귀성 물고기잖아요. 바다 내려가서 다시 자기가 낳은 대로 들어오는 놈 아닙니까? 근데 개 중에 바다로 안 가고 강에 그냥 살아남는 놈들이 있어요. 강에 정박하는 놈들. 얘들이 산천어예요. 즉 송어와 산천어는 똑같은 녀석인데 송어는 바닷가로 갔다가 다시 되돌아오는 녀석이고 산천어는 그러니까 바닷가로 가지 않고 산천어에 그냥 살아남는 녀석들을 산천어라고 한답니다. 알고 보면 되게 간단한데 모르실 때는 물어보면 답을 못하니까 이런 걸 여기 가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딴산유원지 살짝 얘기했잖아요. 딴산유원지가 유명해진 게 딴산이 인공폭포가 되게 유명한데 겨울에 또 다른 장관이 펼쳐집니다. 겨울에 클라이밍, 아이스 클라이밍 하시는 분들이 또 찾아요. 그게 또 장관이죠. 그래서 이래저래 어른 혹은 어린아이를 둔 가족여행자라면 이곳 가보세요. 화천 그냥 이렇게 훅 훑어가지 마시고 곳곳에 명소가 있는데 토속어류 생태체험관 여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더불어서 딴산유원지 괜찮아요. 제 같은 경우 어떻게 여행을 했냐면 딴산유원지에서 제가 이제 차박을 하면서 낮에 생태체험관 바로 옆에 있으니까 갔다 오는 여행이 즐거워지죠. 컨텐츠가 풍부해지고. 역시 사진을 몇 장 볼까요? 토속어류 생태체험관, 건물 외관은 상당히 큰데 찾는 이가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떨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분들은 기억해 두셨다가 화천에 가실 때 한번 가보세요. 군청으로부터 한 15분 안에 다 도착해요. 그러니까 부담 없는 거리니까 밑재 본전 생각하시고 한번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얘들이 산천어입니다. 근데 송어 갖다 놓으면 또 구별 안 돼요. 제가 평창 송어축제도 가고 화천의 산천어축제도 가는데 육안으로는 구별이 어렵더라고요. 다만 옆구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크기가 제 손은 팔뚝만한 정도 하죠. 그러니까 요런 애가 옆구리가 이러면 산천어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음은 여섯 번째, 이제 두 개 더 남았습니다. 실내 얼음 조각광장. 이건 하나만 기억하세요. 규모가 세계 최대라고 합니다. 어떤 규모가? 실내에 조각 얼음을 만들었는데 최대 규모예요.
중국의 하얼빈 빙등제가 세계 4대 축제 하나인데 그 축제의 그 빙등제 전문가들이 한 달 동안 와서 얼음 조각을 만드는데 어마어마하게 정교해요. 대충 만든 게 아니라 상당히 퀄리티가 있어요. 아이들 데리고 가시면 딱 좋습니다. 산천어 축제와 별개로 산천 시네마 극장 바로 옆에 있는 대형 조각광장인데 한번 둘러보실 걸 추천드립니다. 얘는 산천어 축제와 연관지어서 움직이시면 되기 때문에 산천어 축제 오시는 분은 거의 아마 예 없이 방문하실 거예요. 사진도 그럴듯하죠. 아주 멋있어요. 해마다 테마가 바뀌는데 올해 메인 테마는 수원 화성이라고 합니다. 수원에 가면 수원 화성 있죠? 유네스코 등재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유적 아닙니까? 이걸 정교하게 만들어 놨어요. 한번 볼만하죠. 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여행지 명소 일곱 번째는 선등거리가 되겠습니다. 맨 앞에 산천어공방 말씀드렸죠? 거기서 만든 산천어 등 25,000개가 밤을 밝히는데 그게 바로 선등거리예요. 여기는 특별한 장소가 아니라 화천군 일대를 쫙 밝히게 됩니다. 축제 기간 내내 2월 9일까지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지금 이미 작년도 12월 달에 짠 하고 오픈했기 때문에 지금 가면 언제든지 선등거리는 관람하실 수가 있어요. 대략 길이가 5km에 산천어 등이 25,000개면 얼마나 화려하겠습니까? 매주 차 없는 거리가 있고 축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산천어 축제와는 별개로 또 하나의 겨울 축제를 만끽할 수 있답니다. 자, 사진 보면은 이렇게 분위기 아시겠죠? 수많은 산천어 등이 이렇게 천정을 뒤덮고 있어요. 도시 전체를 덮고 있습니다. 화천대교 건너가는데 상징과도 같은 탑이 있고 이게 산천어 등이에요. 아주 오색찬연하죠? 마치 남대천 화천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산천어의 모습을 형상화시켰는데 그럴듯합니다. 아주 퀄리티가 높아요. 자, 이제 7개의 소개를 모두 마쳤고요. 화천으로 떠나는 겨울여행. 아, 이 사진 보니까 작년도 제가 화천에서 우리 아이들 데리고 눈싸움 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때만 해도 눈이 펑펑 쏟아지고, 그 다음에 이때만 해도 눈이 어마어마하게 오고 추워서 코끝이 찡찡했는데 올해는 좀 많이 다르네요. 그래서 축제가 한 번 연기됐는데 또 한 번 지금 연기될 위기에 있어서 아마 관계자분들이 지금 잠을 못 주무시고 계실 텐데, 화천, 그럼에도 불구하고 겨울여행지로 최적의 장소이니까 겨울여행 준비하시는 분들 꼭 염두에 두시고요. 어제 오늘 요번 주에 아마 초등학생들 방학 많이 했을 거예요. 초등학생들 둔 가족여행, 겨울여행지로 화천에 한번 와보십시오. 그 다음에 연말연시 아닙니까? 데이트하기 좋은 연인들 화천 겨울여행을 한번 해보십시오. 사랑이 더 두터워집니다.
그 다음에 친구들, 회사원들 겨울여행지로 화천 1등지 아니겠어요? 겨울여행지의 메카 화천. 여러분께 자랑스럽게 추천드리면서 오늘 블로그 추천드렸던 겨울여행지 화천 가볼만한 곳 럭키세븐을 마치겠습니다. 자, 산천어공방 한번 기억해볼까요? 이외수문학관, 그 다음에 산천어커피박물관, 그 다음에 화천향교, 그 다음에 토속어류생태체험관, 그 다음에 화천군청 근처에 있는 실내 얼음 조각광장과 선등거리. 이 정도면 겨울여행지로 겨울방학 맞이하는 학생들 데리고 가족여행으로 아주 훌륭하지 않을까 싶고요. 모쪼록 겨울은 겨울답게 쨍쨍하게 추워지고 눈도 좀 많이 와서 화천 산천어 축제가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성공하는 축제가 되고 세계적인 축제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은 블로그 읽어주는 남자 소금꽃님이 전해주는 겨울여행지 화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